자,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새날 좋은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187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187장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187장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187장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밝게 비춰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활짝 열어주시어서 성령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기도할 때에 저희들을 더욱더 정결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순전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가족끼리 먼 길을 떠나며 주님의 돌보심을 원하며 주님 앞에 헌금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받아주시옵시고 또 가족들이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가족들의 그 정이 더 깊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고 함께 하시고 또 성령님의 충만함을 부어주실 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성경 말씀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 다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도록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 사도행전 4장 말씀인데요. 우리가 어제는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그 대제사장과 또 사두개인 그 관원들이 잡아가지고 신문하는 그런 장면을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그전에는 겁도 많고 그랬던 사람이었는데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담대하게 말한 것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이 나은 사람은 우리의 믿음으로 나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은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그 예수님을 몰라보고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그 예수님은 건축의 그 모퉁이 돌처럼 아주 우리에게 그런 분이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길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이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하나님께서 주신 적이 없다. 그런 얘기를 쭉 이제 베드로가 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와, 이 베드로가 지금 우리가 이 대제사장하고 대제사장 장인하고 대제사장 출신 장인하고 여러 제사장들하고 관원들하고 힘 있는 사람이 다 모여 있는데 전혀 거기에 대해서 위축되지 않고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원래 이 베드로가 뭐 배운 것도 없고 뭐 어부 출신이죠. 어부 출신, 뱃사람 출신, 그런 뭐 평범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막 그냥 성령의 충만의 결과로 담대하고 아주 말하는 것도 아주 논리적으로 근거도 잘 들고 이거 성경에 있는 거다, 당신들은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거다, 그래가면서 아주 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어쨌든 이 성령에 충만해가지고 담대함을 입었고, 그리고 또 아주 지혜롭게 그 경우에 맞는 말을 잘하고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은혜를 받고 성령에 충만하면 영혼이 맑아지고 또 마음도 순수해지고 또 생각도 그만큼 아주 순전해지고, 그래서 이 담대하고 보면 지혜롭게 말을 하고 그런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그전에는 조그만 계집종 하나가 너 예수님하고 같은 편이다 그래도 아니다 막 벌벌 떨면서 아니다 막 이렇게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그랬는데, 뭐 이제 너희들 나에 어떻게 하려면 해봐라, 죽이려면 죽여봐라, 뭐 거의 그런 심정이 된 거죠. 어쨌든 성령이 충만하니까 담대해지고 지혜로워졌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크리스찬인데 뭐 그렇게 두려워하며 살 게 있냐, 겁낼 거 없다. 그래야 뭐 죽기밖에 더 하겠냐. 그런데 죽으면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우리는 죽으면 죽는 순간에 그 꿈에도 그리던 천국에 가는 거다. 뭐 죽어봤자 천국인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듣고 맞다 그랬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여기까지 살고 그냥 죽어라 그러면 뭐 또 하나님 아이고 제가 이 살던 거 미련 없이 놓고 제가 꿈속에도 그리던 그 하나님 품에 안기는 그 순간 죽어야 천국이다. 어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살 수도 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 베드로가 담대하고 그리고 뭐 학문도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지혜롭게 말하는 걸 보고 놀랐는데, 그런데 보면 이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14절에 보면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베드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나았는가, 이 40년 동안을 앉은뱅이로 살던 사람인데 어떻게 나았는가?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았다. 그리고 뭐 증거가 딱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잠깐 나가 있어라 그러고 자기들끼리 의논합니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가면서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느니라. 스스로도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 벌어졌는데 이거는 너무나 명백해서 우리도 어떻게 할 수 없다, 부인할 수 없다. 그러면 사람들의 온전한 상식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다음 스텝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저 사람들이 말을 담대하게 하고 또 이 성경에 빗대어서 얘기도 잘하고 분명히 40년 동안 앉아있던 사람이 일어난 현상이 있고, 그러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자초지종을 잘 알아보고 그래서 이것의 진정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기들이 생각해보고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딴 데 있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알기 전에 빨리 이것을 차단해야 된다. 더 이상 이 사람들이 떠들지 못하게 다녀야 된다. 그래가면서 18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가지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도 말라 이렇게 겁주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래도 일국의 종교 지도자들이고 관리들이고 참 위에 있는 사람들인데 보면 하는 짓을 보면은 완전히 무슨 뒷골목의 깡패들 비슷하게 지금 그렇게 하는 거죠. 참 나쁘고 어리석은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상황은 어쨌든 지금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자기도 인정하고 있죠. 고침받은 사람이 있고 또 그에 대해서 많은 다른 사람들도 이미 알고 있고 또 거기에 대한 정확한 설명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도 더 이상 비난할 수도 부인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인정하고 회개하고 바로 잡으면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잘못 생각했나 보구나. 예수라는 존재가 그런 분이었구나. 우리 한번 더 심각하게 생각해 볼게, 알아볼게. 그래가면서 진리를, 진실을 파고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요 앞에 이 군중들은 뭣도 모르고 떠들썩해가지고 모였다가 이 군중들의 모습은 회개하고 보면 예수님을 믿고 그랬죠. 그래서 3장 19절에 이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예수님을 모르고 죽인 거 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지금이라도 죄사함을 받아라. 그러면 새롭게 될 것이다. 이 말에 그날 남자만 5,000명이 믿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5,000명의 범인들보다 이 종교 당국자, 대제사장, 이스라엘 종교의 최고 권위자 대제사장도 그걸 그렇게 하지 않고 목적이 딴 데 있었던 거죠. 고침받은 이야기가 더 퍼져나가지 않게 막는 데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양심에 화인 맞은 짓이다. 진실은 그 사람들 관계없어요. 자기들이 한 행동이 부끄러운 건지 잘한 건지 잘못한 건지 그것도 관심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무조건 선이고 너희들이 틀렸다. 그러니까 틀린 소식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사두개인들, 이 바리새인들, 그런 사람들은 자기들만이 다 옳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 얘기하는 내로남불, 그죠? 그래서 예수님도 지상사역을 하실 때 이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했습니다. 이 사두개인들 믿으면 안 된다. 그 사람들 따르면 안 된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 뒷부분에 가면은 사두개인들하고 좀 여러 차례 부딪히는데요. 보면 이 사도들을 막 옥에 가두고 그럽니다. 옥에 가두고 그러는데 옥에 가둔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 사도행전 5장 17절에 보면은요, 시기가 가득해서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은 진리를 수호하고 진실을 찾고 사실을 파악하고 이런 데 관심이 없었다. 사도들이 사람들 사이에서 영향력이 계속 많아지니까 그걸 시기했다. 얘들이 이러다가 우리 자리까지 침범하겠는데, 그래가지고 시기가 가득해서 사도들을 박해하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힘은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진리에 대해서 진지한 태도가 없었던 거죠. 잘못을 자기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부정하고 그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진지한 자기 성찰, 회개 이런 게 없었습니다. 어쨌든 그 사람들의 최대의 관심은 자기 자리를 유지하는 것이었다. 근데요, 어찌 보면 그 사람들의 신앙을 보면 그 사람들은 거기까지가 한계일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영생도 믿지 않고 최후의 심판이나 이런 것 믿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차피 한 세상 사는 거 여기서 그냥 다 누리고 잘 살고 그냥 죽으면 땡, 그걸로 끝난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뭐 진리고 양심이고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죠. 어차피 이렇게 살아도 한 세상, 저렇게 살아도 한 세상 다 사그러지고 말 텐데 뭘 그렇게 뭐 진리니 절제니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매이고 사냐. 한 세상 그냥 네 살고 싶은 대로 살아라. 이렇게밖에 갈 수 없는 거죠. 보면 이 유물론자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신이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심판도 없고 그냥 죽으면 뭐 사라지고 마는 건데, 이렇게 생각해서 쾌락주의, 도덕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 없고 이렇게밖에 흐를 수 없는 거죠. 사두개인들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믿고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삶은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부활이 있고 또 영원한 그런 삶이 있다. 그리고 이 세상이 끝나면 하나님 앞에 가서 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해서 평가할 날이 있을 것이다. 심판받을 날일 것이다. 받을 날이 있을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으면 이 세상에서 함부로 살 수가 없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내 삶을 어떻게 살았느냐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결산할 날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게 되고 부활을 준비하게 되고 영원한 삶을 의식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삶에 대해서 훨씬 더 진지하고 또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삶이 훨씬 더 규모 있고 더 진지하고, 아, 내가 이러다가는 나중에 심판받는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사니까 훨씬 더 도덕적이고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러한 삶의 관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19절에 보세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굉장히 정확한 말이죠. 그렇죠? 지금 이 두 갈래길에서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고 무엇을 따라야 되느냐? 사람들의 말이냐? 하나님의 말이냐? 그렇죠? 이 사두개인들은 철저히 지금 누구 중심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중심. 그렇죠? 뭐 영생도 없고 부활도 없고 심판도 없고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뜻 이런 거 의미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우리의 뜻대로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보다 궁극적인 심판자이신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말을 듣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 분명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분이 가장 궁극적이고 권위 있는 결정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옳다 괜찮다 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시면 다 헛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도 그렇잖아요. 과장, 부장 다 얘기해야 나중에 사장이 그거 아니야 그러면 과장, 부장은 뭐 아무 말도 못하는 겁니다. 이 회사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 사장이니까 마찬가지다. 우리 삶에 있어서도 최고의 권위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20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이 너무나 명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아무리 우리를 위협하고 그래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는 그것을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이 완전히 180도 바뀌었습니다. 너희들은 아무리 위협하고 그래도 우리 그런 거에 이제 끄떡도 안 한다. 우리의 관점은 명확하다. 너희들이 우리를 죽인다고 해도 우리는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것을 전해야 된다. 이렇게 사리가 명확하고 담대하고 그렇게 말을 하니까 힘 있는 그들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명분이나 지혜나 담대함이나 모든 것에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압도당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고는 21절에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다 그럽니다. 죽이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못하고, 죽이자니 사람들이 의식되고 살리자니 이 걱정은 되는데 일단은 겁이나 한번 주고 그냥 풀어놓자, 이 정도밖에 안 된 거죠. 여러분, 진짜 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뭐 권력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들도 보면 진짜 담대한, 죽음을 넘어서 진리에 사로잡혀가지고 진짜 담대한 사람 앞에서는 속으로 떨게 돼 있는 겁니다. 진짜 힘있고 담대한 사람이 누구예요? 성령에 충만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게 나는 살겠다, 그렇게 완전히 결의가 서 있는 사람들이죠. 관리들과 이 사두개인들은 세상의 영광에 눈이 어두워서 진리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것을 그저 막기에 급급했던 사람들입니다. 혹시 우리도 살면서 이 사람들의 그 부정적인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저 내 입장만 생각하고 합리화하고 그러가면서 혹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하고 하지 않는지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선악간에 우리의 가장 은밀한 것부터 우리의 가장 공개적인 행동까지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 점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물어보실 거예요. 저는 늘 그 생각합니다. 너 그때 왜 그랬냐? 너 그때 왜 그렇게 행동했냐? 그 순간에 왜 이쪽이 아니라 저쪽으로 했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어야 된다. 아유 하나님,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랬는데요. 그러면 그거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제가 사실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알았는데 이렇게 하면 저한테 더 좋을 것 같고 제 입속에 맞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요. 그러면 그 하나님한테 얼마나 부끄러울 겁니까? 너 왜 그때 바른 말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 네가 지적하고 올바르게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했니? 아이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럴 겁니까? 그것도 한두 번이지. 그죠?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이 너 그때 왜 그렇게 판단하고 왜 그렇게 행동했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걸러진 그런 생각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기도해 봤는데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하게 생각했습니다. 성경 구절 여기 이 구절 가지고 제가 그때 그렇게 제 행동에 지침으로 삼았습니다. 제가 분노하고 제가 시기에 사로잡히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 사람 괘씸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나의 행동과 내 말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실까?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야, 너 그때 좀 그렇게 하지 말지, 이렇게 하실 가능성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그저 자기의 급한 성격, 자기의 모난 그 성격, 자기의 상처, 자기의 어떤 이 주관적인 어떤 의견 이런 것만 가지고 모든 삶을 살아가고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할 말이 없는 거죠. 너 내 뜻은 개념이나 있었냐? 그러면 아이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때 죄송하다 그러면 뭐해요? 이미 살고 다 끝났는데. 그러지 말아야 된다. 그렇죠? 네.
분명히 하나님, 저는 그 상황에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이 베드로가 완벽했던 거죠. 그 전에 성미 급하고 겁 많고 그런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차근차근 근거 있게 무슨 일이 있었고 이것의 의미는 뭐고 이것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진리를 전하는 일에 위협을 당해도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렇죠? 두려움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정도까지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성령 충만에 그냥 완전히 180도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러한 분별력과 믿음, 담대함, 열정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차피 한 번 사는 거 이렇게 사나 그렇게 사나 금방 지나갈 것입니다. 바람 같은 인생에서 여러분 너무 썩어질 것에 연연하지 말고 주님 붙잡고 바위같이 흔들리지 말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복과 은혜를 누리며 또 나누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영원한 곳에 투자가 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삶이 가장 복된 삶이고 그 삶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도하는 그 순간에, 이 세상을 떠나며 눈을 감는 그 순간에 야, 그래도 은혜로 내가 이 정도 산 거 잘 살았다, 이렇게 하면서 떠날 수 있는 길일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복되고 하나님 앞에 갈 때도 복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5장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185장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우리의 노력과 의지로 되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셔야 됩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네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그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